남으로 인해서 구설은 들어와요. 남을 통해서 구설은 들어오니 그걸 조심하고, 이 자손들을, 자손들이 있는 가정 같은 경우는 이런 우리 신해생분들은 괜찮아요. 자손들이 이 한 명은 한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도원사 나현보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맞이하여 여러분의 신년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참 다사다난했었죠. 근데 우리 갑진년에는 그래도 좀 뭐 여러 사건 사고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 좋은 해운년으로 보고 있으니 여러분 힘내시고 더 우리 발복하는 해운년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간단하게라도 댓글 점사 봐드리고 하니까 아래 댓글에 음력, 생년월일과 성별, 성씨, 그리고 저에게 물어보고 싶은 어? 음, 점을 구체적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하고 짧게라도 신령님 공수 남겨드리겠습니다. 또 개중에 진짜 점사를 보시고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라고 문자 드리면 어, 무시하지 마시고 편한 시간에 전화 주셔서 점사 봐드릴 테니 연락 드리 주셔요. 전화 점사도 가능하니까 올해 또 문서 이동이나 계약이나 또 이성의 문제라든지 이사라든지 또 시험이라든지 중요한 걸 결정할 때 혼자 결정하기 힘드신 분들 어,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성심성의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돼지띠 분들 참, 아, 이분들 고집 만만치 않죠. 그리고 어, 자기 주장이 상당히 뚜렷한 부분도 많고 어, 독고다이죠. 그죠? 그런데 참 불쌍해 이분들. 마음은 항상 외로움이 들어가 있고 항상 그 간절함이 있어. 어떠한 부분에서. 그래서 더 외향적인 부분에서 더 독고다이로 더 강하게 더 고집으로 내가 내 스스로를 이렇게 운명을 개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돼지분들이. 의외로 뭐 복이, 돼지띠들은 뭐 복이 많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참 고단한 삶을 많이 사신 분들이 많아. 흐름에서는 조금은 어, 돼지띠들이 약간 주춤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 뭐 다 좋을 수는 없잖아. 근데 이 돼지띠 분들이 일을 하셨던 분들도 약간 뒤로 한 발짝 물러나는 부분도 있고, 또 어느 부분에서는 터닝 포인트가 돼서 재점검할 시기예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어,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어. 우리 구십오 년생 을해생, 어? 삼십 세, 어, 어, 이 운기에서는 조금 어느 정도는 안정식이고 결혼 운도 들어와 있고 시험에 합격도 들어와 있고 이게 다 여름, 그러니까 여러모로 이제 어, 뭐 다 좋다고 이제 운기에서는 다 좋은 부분이 있는데 약간의 사고수는 있고 시비수는 있어요. 근데 모든 것에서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다 이제 뭘 도전하는 데 있어서는 다 괜찮아. 그러니까 도전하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도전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어요. 우리 팔십삼 년생 이분들은 그래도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조금 음, 뭐 좋은 운기는 아니야. 근데 이 뭐 굳이 이제 이 나이 정도 되면 뭐 내가 집장만을 해야 될까? 또 어떤 부분에서는 또 결혼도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결혼하신 분들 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장만 하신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요 나이대에는 이제 뭐 결혼도 생각하고 집도 장만해야 되고 또 뭐, 어 내가 내가 진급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나. 또 어떤 부분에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내가 뭘 뭐 일을 좀 해볼까, 새롭게 뭘, 뭘 배워볼까, 이렇게 그런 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거는 조금 하반기에, 이게 상반기에는 생각을 좀 하시고 신중하게 판단을 하셔서 하반기에 움직이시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칠십일 년생 신해생들 참 어떻게 보면은 참 팔방미인이라고 그러죠. 좀 잘난 분들이 많아. 어, 내 잘난 맛에 사시는 분들이 많고, 조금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자존심이 되게 강한 분들, 남자분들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자존심이 되게 강해. 남들한테 지고는 못 살고 남들한테 뒤처지는 걸 못 봐. 그렇게 되면 내 스스로가 있잖아, 이렇게 숨어버려. 그리고 내가 정말 잘 됐을 때는 이렇게 사람을 거느리면서 이렇게 하려는 그런 의지력이 강한데, 우리 갑진에 나는 해운년행 같은 경우도 어 이게 이 저기 하는 부분에서 금전기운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무해무탈하고 저기 하는 부분이 있는데 남을 남으로 인해서 구설은 들어와요. 남을 통해서 구설은 들어오니 그걸 조심하고, 이 자손들을, 자손들이 있는 가정 같은 경우는 이런 우리 신해생 분들은 괜찮아요. 자손들이 이 한 명은 한 명 부분에서도 이 뭐, 뭐 자손이 여럿이 있는 사람이 있고 한 명 있는 사람인데 진짜 이렇게 딱 눈에 띄게 이렇게 이 직업 운이 선명한 자손이 있다 그러셔요. 그 부분에서는 사-, 어, 자손을 잘 키웠다는 소리를 듣겠구나, 그 소리가 나와요. 음, 우리 오십구 년생 기해생에 나는 이 양반들 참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분들도 참 다사다난하고 또 나름대로 또 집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거기 부분에서 또, 또 전반적으로 또 집에만 계시는 분들도 물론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이분들은 바깥에서 나이가 있어도 음, 막말로 쓰레기를 뭐 파지를 주스러 다니더라도 바깥에 나가서 이제 이렇게 활동을 하시려고 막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건강은 좀 조심하세요. 건강에서 조금 관절 부분에서도 그 신경 이런 부분에서도 좀 조심하시고 이런 혈관 쪽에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좀 올해는 내 몸을 좀 내가 좀, 좀 관리 좀 하자라는 생각으로 음, 갑진년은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투자를 한다든지 뭘 확장을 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으니 그거는 조금 뒤로 한, 좀 옆으로 좀 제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 어, 참 고생하시는 분도 초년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의외로 또 대중에는 또 부모의 덕이 없으신 분들도 많고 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거는 전체적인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또 어떤 부분에서는 참 지금도 고단하게 내 밥벌이 내가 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아. 나이 드신 분들도. 그렇지만 힘 가지시고 또 어, 상반기에 건강 챙기시고 하반기 잦아들어서 또 자잔하게 이렇게 신경 쓸 일 있다 하시니 거기에 맞게 또 이렇게 어, 댓글 점사 이렇게 하시니까 댓글 점사 궁금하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성심성의껏 이렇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원사 나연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